잽 다 다시 격투되는 김대성.
카운트 좋았습니다.
김대성 다시 하이킥! 하이킥! 공격력! 바로 이 장면.
아, 지금 이미 사각으로 빠져 있죠.
그렇죠. 와, 하이킥이 제대로 들어갔습니다.
나섭니다. 김대성.
법안 다운입니다. 끝났습니다.
처음에 너무 오버페이스 했어요.
아, 아무래도 일단 본인이 불리한 입장에서 출발했기 때문에.
그렇죠.
예.
초반에 승부를 낼 수밖에 없다라는 뭐 마음은 알겠습니다만은 고개 실패하자마자 뭐 김대성 선수가 그냥 완전히 장악을 해버렸죠.
예. 십 초 정도가 흘렀던 것 같습니다. 예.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에게서 나온.